안녕하세요. 작은 지혜, 작은 실천으로 풍요로운 노후를 만들어가는 슬기로운 노후 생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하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관절이 아프고 비가 오려 하면 온몸이 쑤시는 경험 많이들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평소에 드시는 음식만으로도 관절을 편하게 만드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다면 어떠신가요? 오늘은 관절 건강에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준비할 수 있어서 내일부터 바로 식단에 넣으실 수 있을 거예요. 관절이 아픈 이유는 관절 사이 연골이 닳거나 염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음식 중에도 염증을 줄이고 연골을 보호하는 성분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억제해 관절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만 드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생선이 부담스러우시면 참치캔이나 연어 통조림으로도 어느 정도 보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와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입니다. 이런 채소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우리 몸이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로 연골 보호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시금치는 나물로 드시면 좋습니다. 하루 한 가지 채소만 추가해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 베리류 과일입니다. 딸기, 블루베리, 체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관절 염증을 줄이고 연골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침 요거트에 넣거나 간식으로 몇 개 챙겨 드시면 충분합니다. 냉동 베리도 영양 가치는 거의 같으니 부담 없이 활용하세요. 반대로 조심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튀긴 음식과 단 음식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치킨, 도넛 같은 음식들은 가끔 즐기는 정도로 줄여보세요. 술과 담배도 관절 건강에 해롭습니다. 특히 관절염 약을 드시는 분들은 술을 반드시 조심하셔야 합니다. 짠 음식도 관절을 붓게 할 수 있으니 김치나 젓갈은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늘면 무릎과 발목에 큰 부담이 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체중 오 킬로그램만 줄여도 무릎 관절 통증이 크게 완화된다고 합니다. 다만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세요. 간단한 식단 예시를 알려드리면 아침에는 딸기나 블루베리를 넣은 요거트, 점심에는 고등어 구이와 시금치 나물, 저녁에는 기름진 음식 대신 담백한 채소 위주의 반찬. 이렇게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음식만으로 관절염을 완전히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챙겨 드시면 관절이 훨씬 편해질 수 있습니다. 관절이 아프다고 움직이지 않으면 오히려 더 나빠질 수 있으니 가벼운 산책과 스트레칭도 함께 해보세요. 작은 변화라도 삼 개월, 육 개월 뒤에는 분명 달라진 몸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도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